대한민국에서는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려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들이 정말일까요? 아니죠. 신뢰가 없는 시대, 그냥 아무 말 대잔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것처럼 허세 부리고 과시하는데 그들은 가짜입니다. 자산시장을 조작하고 유혹하고 뭐 그러는 거죠. 사기꾼들이 티비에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돈을 버는 법을 가르쳐준다는 놈들 대부분이 사기꾼이죠. 개미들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다 뜯어가는 놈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현실입니다. 현금 없어서 쩔쩔매는 이들이 늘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거죠. 지금 중국도 부동산이 심상치 않다는데 중국만 그럴까? 한국도 마찬가지 같은데. 그런데도 그런데도 여전히 언론이나 전문가라고 하는 놈이나 교수라고 하는 놈들이 나와서 떠들어대는 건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죠. 세계 대공황이 시작됐다라고도 얘기하는데 전 세계가 전쟁 중이라고 하는데 주식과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엉망이 되려나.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다 끝장날 것 같은데요. 뭐 아비규환 지옥이 벌어질 것 같은데 뭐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합니다. 뭐 여전히 부자가 돼야 된다고, 집을 사야 된다고. 이게 마지막 볼 파티가 아니려나 라는 생각도 들죠. 걸리면 영영 다시 재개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부동산이 중요한 게 아니죠. 대전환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집 샀다라고 자랑질하는 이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라지겠죠. 왜겠습니까? 대출 때문에 이자 내는 게 힘들어서요. 지금 사람들이 난리가 나고 있어요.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요. 꽤 지금 힘든 시기다라는 겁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정말 힘들어지면 얼굴에 분노나 기쁨 같은 표정 자체가 없어지는 무표정으로 바뀐다고요. 희망이 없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자기 말고 나머지 사람들이 되게 행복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서 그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하는 경우도 생긴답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욱 쉽지 않은 기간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 정신 차려야죠. 재테크업자 놈들이 사람들의 노후를 계속 이렇게 망치고 있습니다. 재테크 사기만 안 당해도 노년의 삶이 중간에 간다고 얘기할 정도인 거죠. 주식 안 하고 부동산 안 하고 그냥 저축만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어쩌면 삶이 훨씬 더 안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참 황당하기도 하고 어처구니 없죠. 거짓말하는 놈들이 너무 많아서, 사람들을 빚지게 하는 놈들이 너무 많아서 주변에 빚을 진 이들이 늘어나기도 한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요즘은 칠십 대에도 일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칠십이 넘어가면 정말 몸이 많이 힘들어져서 쉽지 않을 텐데 과연 그게 가능한 얘기일까? 라는 생각이 들죠. 정말 정말 정신 차리고 세상에 공짜 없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살아야, 그래야 삶이 지켜질 것 같은데요. 우리는 과시하고 자랑질하는 사람보다 신의와 신뢰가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써야 합니다. 욕심을 부린데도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자랑질하려고 해도 자랑질하려면 돈을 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자기가 젊기 때문에 영원히 그들이 젊은 청춘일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나이를 먹습니다. 나이를 먹고 생각처럼 몸이 움직여지지도 않고 아무리 일을 하려 해도 주변에서 불러주지 않을 때가 온다라는 거죠. 그때를 위해서 젊었을 때 저축하고 돈을 모아놓고 자산을 갖춰놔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노년에 하기 싫어도 억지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생활비를 벌어서, 벌, 벌어야 되기 때문에, 대출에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저는 이제 남성인데 나이가 든 육십 대가 넘어가서 남성들이 생각보다 일할 곳이 적은 것 같습니다. 여성들보다요. 제 주변에 나이 드신 분들 중에 남성들이 일하는 걸 잘 못 봐서 그런가. 뭐 아무튼 나이가 들어서도 일한다라는 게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일하는 건 괜찮은데 의지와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돈을 벌어야 돼서 나이 칠십 대에도 팔십 대에도 일하는 걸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게 얼마나 슬프겠냐라는 겁니다. 요새는 대출을 받아도 사십 년짜리, 삼십 년이 아니라 기본 사십 년 이렇게 받는 사람도 많다는데 참 무서운 얘기죠. 그렇게 오랫동안 일해서 빚을 다 갚을 수 있을까? 라는 저는 생각을 하는데, 되려 그렇게 빌리는 사람들은 누가 그렇게 사십 년짜리 빌려가지고 사십 년 동안 빚을 갚냐 라고 얘기합니다. 생각 자체가 잘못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 <coughs> 빌렸으면 갚을 생각을 해야지 빌려놓고 안 갚을 생각하는 게 정상이냐라는 겁니다. 근데 개판이죠, 개판. 이게 머리가 뭐가 잘못해도 한참 잘못된 거다고 생각합니다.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자기 돈 일억, 구억을 대출받아 산다라는 게 이게 정상이냐라고요. 비정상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무리하게 영끌한 이들이 우두두 이렇게 무너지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이 우려스러워질 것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 남의 인스타나 유튜브 보면서 이제 기웃기웃거리면서 비교질하고 내가 쟤보다 못한 게 뭔데 이러면서 스스로를 좀 과대평가하려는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내가 더 잘 살겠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들보다 좀 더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려서 재능을 키울 생각은 하지 않고 그 외적인 것, 다른 걸로 좀 비교질 해가지고 자존심만 세우려 하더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는 계속 살아가야 되고 제가 끝나고 나면 우리의 자식들이 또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세상을 좀 더 좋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영끌과 빚투와 뭐 주식 투기 이런 것들, 그런 데 빠져 사는 삶을 멀리하게끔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야죠. 성실하게 땀 흘리고 직업 소명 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성실한 사람으로 길러야겠죠. 그래야 우리 사회에도 보탬도 되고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 같이 살아갈 때 또 사회의 한 일원으로 자리매김도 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한 방을 노리고 갭 투기해서 집을 세 채, 다섯 채, 일곱 채 사서 수십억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욕심을 부린 이들이 앞으로 아마 파멸의 길에 들어설 것 같습니다. 당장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 말 아니고 이십오 년도 아니고 이십육 년도 아니고 이십칠 년, 이십팔 년쯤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좀 넉넉 잡아서 이십육 년에, 이십육 년 말에서 이십팔 년 사, 말 사이에 아마 충격이 많이 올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하우스부 사태가 어게인이 되는데 그때보다 빚의 크기가 두 배, 세 배 이상일 것 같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아마 집값도 이천십오 년 가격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 모든 얘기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부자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까불어대는 이들이 여전히 많은 탓인 것 같습니다. 정신 차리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대비하고 대응할지를 궁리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